동남아시아의 섬나라 필리핀은 한때 아시아의 진주로 불리던 부국이었습니다. 필리핀을 둘러싸고 있는 태평양과 남중국해의 풍부한 해양 자원은 물론 영토 곳곳에 금과 구리, 니켈 같은 값나가는 자원이 널려있고 연중온화한 기후와 비옥한 토지는 쌀, 바나나, 사탕수수 등을 대량으로 제공했습니다. 이렇듯 천혜의 자연 조건과 함께 스페인, 미국의 영향을 받아 현대화된 교육을 받은 지식인이 많았던 필리핀은 천구백사십육 년 미국으로부터 완전히 독립한 뒤 한동안 변형을 구가했고 한국전쟁 중에는 연인원 칠천 명 넘는 병력을 보내며 국제사회의 책임있는 일원으로 활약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필리핀의 이 같은 번영은 천구백육십오 년 취임한 페르디난드 마르코스 정권의 부정부패와 함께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급속도로 커진 반미 세력의 선동으로 천구백구십이 년 미군이 전면 철수하면서 경제와 안보가 동시에 붕괴해버렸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철수 직전까지 필리핀 수빅에는 미 태평양 함대의 핵심 전력인 제칠 함대가 자리하고 있었고 항공모함과 전함, 순양함, 핵잠수함이 수시로 드나들었습니다. 하지만 미군이 모두 나가자 중국은 기다렸다는 듯 스프래틀리 군도에 해군력을 보내 필리핀령 스카버러 섬과 그 주변 암초들을 모조리 점령해버렸습니다. 미군에 의존하며 군사력을 제대로 키우지 못했던 필리핀은 국제법으로 해결하겠다며 헤이그 상설 국제사법재판소에 중국을 제소해 승소 판결을 받아냈지만 중국은 이를 비웃으며 스프래틀리 군도 일대를 아예 인공섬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후 스프래틀리 군도는 물론 필리핀 영해에도 중국 해군 군함과 해경 경비함이 들어와 티투섬 등 필리핀령 섬들을 오가는 필리핀 정부 관공선까지 나포했고 중국 해상 민병들은 곳곳에서 필리핀 선박을 상대로 약탈 행위를 일삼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해 유월 발생한 리드뱅크 해상 뺑소니 사건은 필리핀 국민의 반중 감정을 결국 폭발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중국 대형 선박이 야간에 필리핀 영해에서 조업 중이면 필리핀 소형 어선을 전속력으로 들이받아 침몰시킨 뒤 도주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필리핀에서는 중국의 해양 주권 침략에 대응하기 위한 해군력 건설을 서둘러야 한다는 여론이 쏟아졌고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외줄타기 외교를 하던 두테르테 대통령은 올해 초 중국을 겨냥한 대규모 군비 증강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필리핀 외교부 장관이 중국이 우리 해군 함정을 공격한다면 우리는 미국과의 방위협정을 발동할 것이다 라며 말하며 미국 정부의 공개 지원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필리핀 육군은 신형 경전차와 다연장 로켓, 공격 헬기, 초음속 대함미사일 도입을 확정했으며 공군은 기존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십이 대와 함께 작전할 십이 대의 에프 십육급 전투기 도입 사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해군력 증강인데 이천이십팔 년을 목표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수준의 대규모 해군력 건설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현재 필리핀 해군력은 그야말로 참담한 수준입니다. 필리핀 해군에는 천 톤이 넘는 수상 전투함이 일곱 척뿐입니다. 우리나라 현대중공업으로부터 두 척의 이천팔백 톤급 호위함 호세 리잘급을 도입하기는 했지만 예산 탓에 옵션이 없는 깡통으로 구매해 이들 호위함에는 대함미사일조차 달려있지 않습니다. 필리핀 해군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군함은 이천십육 년 한국에서 퇴역한 충주함을 받아와 이름을 바꾼 콜라도 샵입니다. 이 초계함은 필리핀 해군의 전투함 가운데 유일하게 함대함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네 척 중 세 척은 미해안 경비대가 삼십 년가량 사용하고 넘겨준 노후 경비함이고 다른 한 척은 미군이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소해함으로 쓰다 넘겨준 배에 기관포를 달아 초계함으로 사용하고 있는 배입니다. 해군력이 이렇다 보니 필리핀은 자국 영해에서 중국 선박이 활개 쳐도 이렇다 할 대응을 할 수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필리핀 내에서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해군력 건설의 필요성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돈이 없었습니다. 극빈국 수준으로 추락한 필리핀 경제력으로는 한 척에 수억 달러가 필요한 군함을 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정부는 세계 여러 나라의 퇴역 군함을 무상으로 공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결과 미국이 세 척의 삼천 톤급 경비함을, 한국이 한 척의 천이백 톤급 초계함을 제공했지만 이것만으로는 압도적인 전력을 보유한 중국 해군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필리핀은 국가적 차원의 대규모 해군력 증강 프로젝트를 수립했습니다. 이른바 포스 믹스 구상입니다. 포스 믹스 구상은 부족한 예산 상황을 감안해 소수의 고성능 전투함과 다수의 소형 고속 전투함을 혼합함으로써 최대 효과를 거두겠다는 일종의 하이로믹스 개념입니다. 필리핀은 이 해군력 건설 계획에 천억 페소, 우리 돈으로 약 이조 사천오백억 원 예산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필리핀 언론은 정부가 이 같은 대규모 건함 사업을 추진하는 이유가 중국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해군 고위 장성은 이번 사업은 주변국을 따라잡을 수 있는 신뢰할 만한 군대를 만들기 위한 것이라며 이 지역의 다른 어떤 나라로부터 어느 정도 존중받을 수 있는 정도, 남중국해에서 우리 자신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라고 해군력 건설 목표를 설명했습니다. 우회적으로 표현했지만 이 지역에서 필리핀의 해양 이권을 침해하는 나라가 중국뿐이라는 사실을 생각해보면 중국을 겨냥한 군비 증강 사업이라는 얘기입니다. 필리핀은 이 사업을 통해 층 여섯 척의 방공호위함과 열두 척의 대잠 초계함, 열두 척의 원양 초계함, 세 척의 잠수함, 네 척의 전략수송선을 핵심 전력으로 하고 마흔 척의 초계정과 마흔두 척의 고속공격정을 보조 전력으로 획득할 계획입니다. 이 가운데 원양 초계함과 전략수송선은 호주와 인도네시아가 각각 가져갔습니다. 호주는 필리핀 정부의 원양 초계함 건조를 위한 비용을 차관 형태로 제공하고 필리핀 정부는 호주 업체가 보유한 필리핀 현지 조선소에 여섯 척의 원양 초계함을 발주하는 내용으로 삼월 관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이천십육 년 필리핀의 일만 천오백 톤급 도크형 상륙함 달러급 두 척을 인도했는데 필리핀은 동급 두 척을 추가 건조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원양 초계함과 전략 수송선을 제외한 나머지 핵심 사업인 방공호위함과 초계함은 사실상 우리나라의 독주가 예상됩니다. 필리핀은 이미 방공호위함으로 현대중공업의 이천팔백 톤급 호위함인 호세 리잘급 두 척을 구입한 바 있는데 필리핀 해군은 추가 네 척 역시 호세 리잘급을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호세 리잘급을 척당 천팔백억 원에 구입한 필리핀은 수백억 원 규모의 추가 개량을 추진하고 있는데 추가 네 척을 모두 호세 리잘급으로 채운다면 국내 조선소는 약 일조 원 규모의 특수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초계함은 한국 해군의 퇴역 포항급 초계함을 개수해 가져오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필리핀이 이미 한 척을 받아간 콜라도 압에 대한 필리핀 해군의 평가가 좋고 필리핀 정부가 편성한 예산 범위에서 열두 척을 확보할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대안이 포항급뿐이기 때문입니다. 공교롭게도 현재 우리 해군은 차기 호위함 취역에 맞춰 이천이십 년대 중반까지 포항급 초계함을 모두 퇴역시킬 예정인데 퇴역 예정 함정의 수가 필리핀 해군이 요구한 초계함 소요 수인 열두 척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필리핀은 우리 해군의 퇴역 함정인 충주함을 백 달러에 구매해 사백만 달러의 개조 비용을 들여 현재의 콜라도 샵으로 재취역시킨 바 있습니다. 우리 해군의 포항급은 남미와 아프리카 등 저개발국 사이에서 인기가 높은데 필리핀이 퇴역 예정인 포항급 십여 척을 모두 구매하면 여기서도 수천만 달러 규모의 방산 수출이 기대됩니다. 그러나 가장 큰 사업은 일조 원을 훌쩍 넘을 것으로 예상되는 세 척의 잠수함 도입입니다. 필리핀은 최근 수백의 잠수함 부대 주둔지를 지정하고 해외에서 세 척의 재래식 잠수함을 구매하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필리핀이 관심을 보이는 잠수함은 프랑스 스콜펜급과 러시아 킬로급, 한국 장보고급 개량형입니다. 필리핀 해군은 인접한 말레이시아 해군도 도입한 프랑스 스콜펜급 잠수함을 희망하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필리핀 정부는 한 척에 최소 오억 달러가 넘고 유지비도 비싼 스콜펜급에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다른 대안인 러시아 킬로급은 최초 획득 비용은 싸지만 전체 수명 유지 비용이 후보군 가운데 가장 비싼 데다 미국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나라 대우조선해양이 개발한 천사백 톤급 잠수함이 최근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어뢰는 물론 잠대함 미사일 운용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한국과 인도네시아 해군이 정숙성, 신뢰성을 인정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 척에 삼억 달러를 조금 넘는 수준으로 스콜펜급보다 압도적으로 저렴합니다. 필리핀이 방공호위함과 초계함, 잠수함 등 해군의 핵심 전력을 모두 한국에서 조달할 경우 이미 한국산 장비를 대량으로 운용하고 있는 육군과 공군에 더해 삼 군이 모두 한국산으로 도배되는 초유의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